양산, 천성산은 억새로 유명합니다. 가을 억새밭이 은빛으로 변할 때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억새 명소입니다. 그런데 이곳 천성산 억새를 화엄벌이라 부릅니다. 화엄벌이라 부르는 연유는 원효가 중국에서 화엄교학을 배우러 온 천명의 수행자들을 가르쳐 도를 깨치게 했다는 설화에서 화엄교학을 가르친 넓은 장소라서 화엄벌이라 하며 천명이 도를 깨쳐 성인이 되었다 하여 산 이름도 천성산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이 산을 원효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처럼 천성산 산 이름과 화엄벌이 원효대사와 깊은 관련이 있는데 근처에 원효대사와 깊은 인연이 있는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원효암이 있습니다. 원효암은 경상남도 양산시 상북면 천성산에 있는 암자로 삼국시대 신라의 승려 원효가 창건한 암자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오 교구 본사 통도사의 말사인 내원사의 부속암자로 전통사찰 제칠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원효암은 선덕여왕 십오 년인 육백사십육 년에 원효가 창건했으며 천구백오 년에 효연이 중창했다고 하였습니다. 전국에는 원효암이라는 이름을 가진 암자가 십여 개소 있으나 가장 으뜸되는 원효암으로 꼽힙니다. 원효가 이곳에 머무르면서 수도하였을 뿐 아니라 중국에서 화엄교학을 배우러 온 천명의 수행자들을 가르쳐 도를 깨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원효암이라는 편액이 걸려있는 중심법당을 비롯하여 미를전, 산령각, 범종각 등이 있습니다. 중심법당은 공포가 없이 둥글게 깎은 도리를 얹은 굴도리식으로 겹처마 팔작 지붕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하고 소박합니다. 좌우 퇴칸은 시무실 등 생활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억간과 좌우 협칸 세 칸은 예배 공간으로 석조 약사여래 좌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이 불상은 근래에 발견된 불상 조성기에 의해 인조 이십육 년인 천육백사십팔 년에 조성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범종을 안치했으며 종명은 경봉이 있었습니다. 법당 동편의 석벽에는 마야미타 삼존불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야미타 삼존불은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사백삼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미타 삼존의 상단부에는 음각으로 남무아미타불이라고 깊이 새겨져 있으며 각 글자의 너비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그리고 우옆 십오 살성의 우측에는 종으로 약 사 센티미터 정도의 너비의 글자가 음각으로 세존흥화 이천구백삼십삼 년 사월 일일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삼존의 아래에는 강릉수, 삼존이 새겨진 암석의 향좌측 측면 암석에는 향좌부터 리우영, 안규행, 우창욱, 정기남의 발원자명이 음각되어 있습니다. 마애불의 특성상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이끼가 많이 끼어 있으며 특히 아미타여래의 왼쪽 발과 연화대좌 그리고 우협 십오살상의 군의 부분이 특히 심한 편입니다. 아미타여래의 나발, 오른손, 우협 십오살상의 얼굴 등이 약간 마모되었으며 삼존의 허리 부위에 횡으로 금이가 있으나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합니다. 원효암은 마애아미타 삼존불과 석조 약사여래 좌상을 통해 이 지역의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아미타 신앙과 약사 신앙을 이해할 수 있는 유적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천성산 원효암 헌산 유공기를 향토 문화재로 지정하기 위해 적극 검토를 하였으나 경남도로부터 반려된 사실이 있습니다. 천성산 원효암 헌산 유공기는 박민순이라는 불자가 원효암을 지키기 위해 주변의 산과 나무를 매입해 보시한 불심을 기리기 위해 구화 스님이 보시했던 박민순 불자를 치하하는 내용으로 글을 작성했던 것입니다. 목판으로 제작된 천성산 원효암 헌산 유공기는 검은색 바탕에 가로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 육십이 센티미터 크기로 구월 스님이 직접 글을 쓰고 성명불상의 작가가 각을 했습니다. 제작 시기는 천구백오 년으로 전해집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천성산 원효암을 함께 방문해 보겠습니다. 아참, 미처 소개하지 못하고 빠진 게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원효암 뒤에 있는 거대한 바위는 신장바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성각에는 의상대사와 원효대사 영전이 있으며 바로 왼쪽에 최근에 기도처로 각광받는 곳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면 소원이 잘 이루어진다고 하여 최근에 많은 분들이 찾지만 알지 못하는 분들은 대부분 지나칩니다. 원효암에 가신다면 놓치지 마십시오. 가을에 가시면 먼지 운해를 보실 수 있으니 참조하십시오. 지금까지 소개한 천성산 원효암을 함께 방문해 보겠습니다.
하늘 높이 피어나는 햇살처럼 가슴 가득 펼쳐지는 믿음처럼 부처님 만나러 사찰로 향합니다. 살며시 발을 디딜 때마다 자비로운 발을 디딜 때마다 자비로운 바람 속에 내 마음을 묻고 싶어지네.
부처님 만나러 가는 길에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가득 차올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비워보내. 조용한 사찰 향기 속에서 나의 마음은 맑아지고 사찰의 한켠에서 부처님과 마주하는 순간 내 마음은 차분해지네. 하늘 높이 피어나는 햇살처럼 가슴 가득 펼쳐지는 믿음처럼 부처님 만나러 사찰로 향합니다. 하늘 높이 피어나는 햇살처럼 가슴 가득 펼쳐지는 믿음처럼 부처님 만나러 사찰로 향합니다. 살며시 발을 디딜 때마다 자비로운 발을 디딜 때마다 자비로운 바람 속에 내 마음은.